상하체가 분리되는 게 안 되면 공치기가 많이 어려워집니다.
네.
드라이버 거리가 안 나고요. 그럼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훈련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. 자기 아내가 밥 차려놓기 전에 식탁 의자 잡고 10번 하고, 또 화장실 가는데 소변 보기 전에 또 10번. 시간만 나면 하는 거라 자꾸요. 2편. 공이 제자리 요 가만히 있잖아. 여러분들이 요 가만히 있으면 내가 제자리 쫙 돌아져도 맞을 똥 말똥 하는데,
네.
요렇게 안 돌고 이렇게 온다든지 디비전다든지 이게 대부분이래요.
맞아.
그래서 안 맞아요. 3편, 2편, 3편 뭉쳐가서 신난다. 거기서 잘 봐봐요.
네.
공이 맞을 때 전부 이렇게 맞아요.
네. 팔로 맞추는 거.
팔로 쳐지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? 임팩트 될 때, 중환아, 왼쪽 궁디 보이나 안 보이나?
네.
지금 안 보이죠?
안 보여요.
그 파란 테이프 없나? 청테이프. 붙여도 안 보이겠다. 흰 종이 하나 가져와. 흰 종이. 흰 종이. 그 파란 테이프 붙여도 소용없어.
천천히 붙여야 돼.
흰 종이에다 붙여, 이 힙에 하나 붙여야 돼. 자, 여러분, 흰 종이를 왼쪽 엉덩이에 하나 붙여놨는데, 명심을 해서 보십시오.
네. 네.
공이 여러분들은 이렇게 맞아요. 흰 종이 보이나 안 보이나?
안 보입니다.
안 보이죠? 다시 하나 더. 여러분들은 옆으로 가면서 이렇게 쳐져요. 안 보이죠?
예.
안 보여요, 원장님.
이게 되게 그 선수들은 보면 어떻게 맞느냐? 이렇게 맞아요. 이거는 여기 있고, 보이나?
네.
예.
이렇게 맞아야 된다고, 공이. 이거는 여기 있고, 하체는 열리고. 그런데 여러분들은 공은 쳤는데 안 보여, 흰 종이가.
상체는 두고 힙을 돌아라 이 말이에요? 뭐지?
이래가 있으면 잘 보일라나.
네, 잘 보여.
이게 돌아짓잖아.
네. 네. 아.
아직 어깨 여기 있지?
네.
이렇게 맞아야 되는 거지, 이렇게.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맞느냐? 여기서 그냥 이렇게 맞는 거지, 이렇게.
아, 그대로.
이게 제자리 가만히 있는 거라, 이게.
아.
근데 안타까운 거는 뭐냐? 아, 나 다 안다고 말하니까 미쳐버리는 거지. 다 안다고 말하니까. 그럼 내가 돈도 10원도 받는 것도 없는데 좀 해보십시오. 눈으로만 보지 말고. 잘 치면 니 좋지 내 좋냐고. 그래서 이게 안 되면
힙 안 돌아.
보이지?
네.
이거 보이나?
예.
좀 더 돌아. 맞아, 보여.
안 되는 거라, 이게 안 보이면. 그래서 어깨가 돌아가고, 그래서 하체가 여러분 상하체가 분리되는 게 안 되면 공체가 많이 어려워집니다.
네.
드라이버 거리가 안 나고요. 그럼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훈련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. 누구나 할 수 있는데. 그러니까 틈만 나면 뭐 식탁 의자를 잡았어. 자기 아내가 밥 차려놓기 전에 식탁 의자 잡고 10번 하고, 또 화장실 가는데 소변 보기 전에 또 10번. 시간만 나면 하는 거라 자꾸요. 그래서 하체가 돌아지고, 하체가 돌아지면 채가 내려오거든.
네.
하체가 돌아지면 채가 내려오잖아.
예.
그때 이게 틀어져야 되는 거지, 상체가. 이 하체가 확 열려지니까 또 거기서 보면 어떻게 되느냐. 자, 이렇게 갔어. 왼쪽 무릎이 보이나 안 보이나?
아, 거의 오른쪽 무릎, 예, 잘 안 보여요.
오른쪽 무릎이 안 보이잖아, 여러분. 이게 또 비밀이라. 체중 이동을 확 했는데 오른쪽 무릎이 안 보이죠?
예.
백날에도 안 맞습니다. 보이나?
예.
안 돼. 아, 보여야 되는구나.
이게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만 가고 하는 거라. 이렇게 맨날 이렇게.
이건 아니죠.
맨날 이렇게 쳐. 그러니까 이걸 유튜브를 보면 슬로우 모션으로 4분의 1 속도로 해가지고 한 번, 두 번, 세 번, 10번, 20번, 100번, 200번 보다 보면 레슨 받는 것보다 낫는데, 눈으로 대충 보고 따라 하니까 도는 건지 옆으로 가는 건지 어디가 이게 하나도 안 보이는 거지 그냥.
네.
그럼 여러분들 연습장에서 하면서 틀어보면 뭐라 합니까? 에이씨, 해도 안 되네. 엉뚱한 가고 있는데 뭐. 거기 볼 때 이게 보여야 되는 거지, 이렇게 돌아져서. 근데 이거를 자꾸 이렇게 치는 거지, 이렇게.
특히 채가 길수록 이게 여러분 더 이게 분리가 안 되면 거리도 안 나고 힘들어져요. 거리도 안 나고. 그래서 이게 돌고 돌아야 되는 거지, 이렇게. 자, 세 개만 더 쳐볼게요.
네.
자꾸 돌아야 되는 거지. 하체 돌고 상체가 돌아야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.
오.
그 여러분들이 컨트롤 샷을 해도 자꾸 돌아야 되는 거지. 팔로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팔로만 자꾸 왔다 갔다 하려고 하는 거지.
하체가 돌 때 상체는 따라오면 절대 안 되죠.
그런데 이제 그게 훈련이 필요한 거지.
예.
야가 돌아졌는데 하체가 움직일 때 이렇게 통돌인 거지, 자꾸.
예.
그런데 본인이 어떻게 느끼느냐? 야, 남 봐봐. body turn 잘하지. 맞지? 잘 돌지, 같이. 빨래를 짜는데 이 짜잖아, 이게. 안 그러면 통돌이처럼 빛의 속도로 돌든지. 자, 마지막으로 takeaway를 이렇게 하실 때 쓸데없이 제발 이렇게 좀 하지 마세요. 팔 봐봐. 전부 일하고 있어.
몸이 아예 안 움직이네요.
어? 전부 일하고 있어. 팔로 그냥. 이렇게 하고 있다고. 채가 이어가가 있으니까 몸이 돌겠나 안 돌겠나?
예. 안 돌죠.
안 돌지. 이미 다 가가 있는데 뭐.
예.
여러분, 이미 다 가가 있으니까 안 도는 거라고, 가슴이. 이를 바득바득 깔면서 손이 가만히 있어. 그러면 안 가고 못 빼게. 손이 가만히 있으면 돌아져요.
마지막 한 개. 팔로만 자꾸 하시려고 하지 말고 몸이 자꾸 돌아야 돼요. 자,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, 제가 흥분할 때가 지금도 한 10분 넘었죠.
네, 10분 다 됐어.
그냥 막 흥분을 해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유가 나도 모르게 하는 거래요. 악 쓰는 게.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거라 이게. 흥분해서 할 때 정말 어떻게 강조할 바가 없어서 저도 모르게 그렇게 되는 거니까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밥 먹자.
야, 이거는 진짜 엄청나게 노력해야 되잖아. 이거.
그래.
이거 사람들이 해본 일이 없으니까. 진짜 원장님 말씀대로 틈만 하면 이거 해야 나올까 말까.
화장실 가서 해보는 거지, 이렇게 좀.